하루 사이 공기의 느낌이 확 달라졌습니다. 현재 대구의 기온 12도, 봉화의 수은주는 7도까지 떨어지며 올가을 들어 가장 낮은 기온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낮 기온은 크게 오르겠는데요. 대구의 한낮 기온 27도, 봉화 24도까지 오르면서 어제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일교차가 15도 이상 크게 벌어지는 만큼 감기 걸리지 않게 체온 조절 잘 하시길 바랍니다. 현재 청송과 안동 등 북부 내륙 지역은 안개로 시야가 답답합니다. 일부 지역은 가시거리가 500m 안팎으로 좁혀져 있으니까요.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제주도에는 많은 구름이 지나며 흐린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서울과 강릉의 한낮 기온 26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우리 지역은 오늘 맑은 하늘 드러나겠고요. 포항의 한낮 기온 25도, 경주 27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서부 지역의 현재 기온은 10도 안팎으로 어제보다 3, 4도가량이나 떨어져 있습니다. 낮 기온은 25도 안팎까지 오르며 큰 일교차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북부 지역은 오늘 25도 안팎의 기온 분포를 보이겠고요. 동해안 지역은 오전까지 너울성 파도가 일겠습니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는 맑은 하늘과 함께하겠고 다가오는 주말에는 기온이 크게 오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